안녕하세요, 조부겸입니다. 오늘 성남에서 마지막 하루를 보내려고 이렇게 지금 도민체전 현장에 와 있는데요. 저는 성남시 대표로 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두산베어스 안준 선수 모셔봤습니다.
나온 지가 언젠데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파이팅. 네, 부천 대 광주 하고 있는데요. 다음 게임은 저희입니다. 저희가 이겨서 꼭 결승에 진출해서 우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머뭇거릴 새 없이 모두 지나버렸어.
좋다.
시간이라는 놈은 피도 눈물도 없어. 구르고 또 굴러서 멍투성이가 돼도 세상 끝에 홀로서 당당히 선다. 나는 돌멩이 이리 치고 저리 치어도 굴러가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 내 꿈을 찾아서 내 사랑 찾아서 나는 자유로운 새처럼 마음껏 하늘을 날고 싶어. 굴러 난 굴러간다. 내 몸이 부서져 한 줌의 흙이 돼도 굴러 난 굴러간다. 내 사랑 찾아서 내 꿈을 찾아서
이 선발 투수 조부겸 선수인데요.
사 년 만에 선발 투수로 등판한 경기고 어, 마지막 경기가 십구 년도 칠월 네, 다친 날.
야구단이 삼성 라이온즈 퓨처스팀을 맞아서 육 대 사 감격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이렇게 앞에서 보셨다시피 성남 맥파이스에서 생활을 끝내고 야구선수의 삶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어릴 적부터 프로야구 선수라는 꿈을 오랫동안 꿨는데 프로야구 선수라는 꿈을 끝내 이루지 못하고 야구 선수의 삶을 마무리하게 돼서 아쉽긴 하지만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성남 맥파이스에서 함께했던 선수들 그리고 감독님, 코치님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진짜 좋은 경험도 많이 하고 추억도 많이 쌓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되는 저 조부겸의 삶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힘내라 돌멩이.